녹청자는 우리 조상들이 천년 전부터 실생활에 이용했던 그릇인데요. 서구 경서동에서 최초로 발굴돼 인천의 그릇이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인천에 거주하는 외국인들이 우리 조상의 삶과 얼이 녹아있는 녹청자 만들기에 나섰습니다. 원태규 기자입니다.
신중하게 손끝을 이용해 원하는 모양을 만들어 봅니다. 평범했던 흙은 고풍스러운 도자기로 점차 형태를 갖춰갑니다.
Oh, well, I feel very happy. I like to know better the culture and it's very excited.
도자기의 여러 무늬의 장식을 새겨봅니다. 익숙하진 않지만 자신만의 도자기를 만드는 재미에 푹 빠졌습니다. 삼십오 년 만에 모국을 찾은 모녀에겐 잊을 수 없는 추억이 됐습니다.
근데 엄마는 음, 안 될 것 같다, 이상하다 그렇게 했는데 같이 와서 저번 주가 첫 번째여서 이번에 이번 주인데 너무 좋아요. 경험도 좋고.
이렇게 좋은 찬스로 이런 도자기를 어, 옛날 우리 그 고전을 체험하게 돼서 아주 좋아요.
인천에 거주하는 외국인을 위한 녹청자 체험교실엔 다양한 국적의 수강생이 참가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녹청자를 직접 손으로 빚으며 우리 전통 문화를 이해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국 전통 문화를 외국 분들한테 알린다라는 어떤 자긍심이랄까요? 그런 면도 있고 또 인천의 어떤 정체성 있는 녹청자를 이렇게 알린다라는 차원에서는 아주 의미 있고 보람 있는 일이죠.
녹청자는 천년 전부터 우리 조상과 함께해온 생활자기입니다. 투박하지만 그 속엔 우리 조상들의 삶과 얼이 담겼습니다. 게다가 서구 경서동에서 처음으로 발견된 인천의 그릇인 만큼 인천에 거주하는 외국인들에겐 더 큰 의미가 있습니다. 한국의 전통 문화를 배울 수 있는 녹청자 체험교실, 외국인들의 정착을 돕는 동시에 우리 문화의 아름다움을 알리고 있습니다. NIB뉴스 원태규입니다.